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좋은 습격 팁 마지막 시간입니다. <laughs> 퍼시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퍼시픽은 gta5 하는 분이라면 무조건 도셔야 하는 제일 중요한 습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법도 가장 많고 방법도 가장 많은 습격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피날래 전까지는 쉽다고 생각되는 공략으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피날레는 지능 진행하실 때 하면 좋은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헬시픽이라고 칭하는 방법은 제 영상 중에 제일 처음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영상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첫 번째로 밴입니다. 평균적으로 길 안내자분들이 사진을 찍습니다. 길 안내자 두 분 중 한 분이 세 대를 찍고 또 나머지 한 분이 한 대를 찍습니다. 우선 한 대를 찍는 분의 시점입니다. 시작을 하면 직진하셔서 퍼시픽 은행까지 올라갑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오르막길 끝까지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나는 지점에서 좌회전을 해주시고 밴이 나올 때까지 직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밴이 나왔으면 차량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번호판을 찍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쉽죠? 다음은 세대 찍는 분 시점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유턴을 하시고 공사장 앞에서 좌회전합니다. 바로 차량 한 대가 보일 거예요. 차량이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늦어진다면 위치가 조금씩 바뀌니까요. 참고하시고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찍자마자 바로 다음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사진 찍고 바로 우회전 하시면 차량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두 번째 사진을 찍고 세 번째 차량은 조금 멀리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세 번째 사진을 다 찍으면 한 대 찍는 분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바로 레스터가 어떤 차량을 뺏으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때 미니맵에 표시되는 차량을 뺏어서 포인트로 전달을 하시면 끝나게 됩니다. 정 찾기가 힘드시다면은 핸드폰을 여시고 Trackify라는 앱을 실행시키시면 대략적으로 위치가 어딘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을 뺏어서 포인트로 전달을 하면 끝나게 되는데요. 뺏을 때 총을 사용해서 운전자를 처리하고 차량을 뺏는 게 제일 쉽긴 하지만 경찰이 붙습니다. 그럼 포인트까지 그냥 이동을 하시고요. 포인트에서 별이 안 붙은 파티원으로 운전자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냥 차량을 뺏어도 되지만 앞에 막아주는 차량이 없다면 밴이 바로 도망을 가기 때문에 도움 주시는 분이 없다면 총을 사용하셔서 차량을 뺏는 게 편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셔서 편한 방법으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그널입니다. 앱이라는 NPC를 경찰에게서 구출해내는 미션입니다. 우선 말씀드리면 여기서는 아쿨라 glitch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이거는 일종의 버그를 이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고요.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아쿨라가 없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경찰서로 이동해서 헬기를 타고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미니맵에 보이는 포인트는 무시하시고 군사기지 뒤쪽에 보이는 섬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포인트가 헬기를 타고 이동해야 될 곳입니다. 도착을 하게 되면 경찰들이 총을 쏘면서 반겨주는데 전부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homing launcher나 RPG, grenade launcher 이런 걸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유는 멀리 보이는 오두막을 맞추게 될 경우에는 앱이라는 NPC가 죽게 돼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니 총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 아래에 보시면 보트가 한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보트가 터져도 다시 시작해야 되니 조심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처리를 하게 되면 영상이 나오는데 영상에 등장하는 분이 애비를 포인트로 데려다 줘야 됩니다. 배를 타고 가도 되지만 헬기를 타고 왔으니까요. 헬기를 이용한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에서 내려서 애비가 따라오는 걸 확인하시면서 헬기로 이동을 합니다. 무작정 헬기로 달려가면 애비가 따라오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요. 항상 체크하시면서 헬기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헬기를 타시고 미니맵에 보이는 포인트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 포인트 도착 전에 경찰들을 다 떼야 됩니다. 별을 떼는 가장 쉬운 방법은 포인트 근처에서 헬기를 지상 가까이에 붙여서 저공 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별을 떼라고 자막이 뜨는데 그때 바로 고도를 올려주시고 별을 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하신다면 빠르게 별을 떼고 마무리할 수 있지만 아직 헬기 조종이 미숙하시다면 천천히 지상에 내려갔다가 자막이 나오면 바로 고도를 올려주셔서 별을 떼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별을 떼고 이제 포인트로 도착하게 되면 끝나게 됩니다. 다음은 해킹입니다. 방탄 구루마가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정석은 다같이 포인트로 이동해 차를 같이 타고서 다같이 적을 처리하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파티원 세 분은 바로 퍼시픽 은행까지 올라갑니다. 퍼시픽 은행에서 좌회전하시고 왼쪽에 보이는 길로 들어가시면 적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적들을 전부 처리하고 하얀색 밴을 가지고 오는 분을 기다리면 됩니다. 운반책은 방장이 하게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도착하면 흰색 밴이 서 있는데 갈아타시고 파티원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도착을 하게 되면 파티원들이 적들을 다 처리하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대체로 도착 전에 미니맵에 포인트가 뜨게 되니 도착하자마자 포인트에 차량을 주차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끝나게 되면 파티원 세 분은 검은색 밴에 탑승하시고 흰색 밴을 타고 온 분은 그대로 흰색 밴에 탑승을 합니다.
파티원 세 분은 차량을 탑승했으면 운전자만 남고 전부 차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구루마로 갈아타고 검은색 밴의 이동을 도와서 포인트까지 갑니다. 이게 안전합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그냥 타고 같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초보시라면 내리셔서 구루마로 갈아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포인트까지 가는 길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되면 타고 온 검은색 밴을 터트려주면 끝납니다. 흰색 밴을 운전하시는 분은 그냥 미니맵에 표시된 길 따라 가시면 됩니다. 적들의 방해도 없기 때문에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쉽죠? <laughs> 다음은 호송대입니다. 제 영상 중에 호송대 영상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인서전트 픽업을 소환하시고 다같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하면 멈추지 말고 그대로 길 따라 이동을 계속합니다. 화면을 잘 보시고 길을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길을 벗어나서 호송대의 뒤쪽을 잡아줍니다. 이 포인트에서 한 분은 내려줍니다. 왜냐? 세비지라는 헬기가 지원을 오는데 그 헬기를 처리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한 분이 내리자마자 호송대 제일 뒤쪽에 가는 인서전트 픽업을 총으로 쏴줍니다. 다른 차는 절대로 쏘지 말아야 됩니다. 인서전트 픽업만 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다시 되돌아오는데 제일 앞에 가는 차량은 돌아오지 않고 그냥 가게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적들을 최대한 빠르게 정리합니다.
정리가 끝나면 바로 배럭스라는 호송대 트럭을 뺏어서 포인트까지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게 뒤잡기를 성공하게 되면 포인트가 바로 표시가 되지 않으니까요. 그냥 길 따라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인서전트 픽업을 타고 계신 분들은 호송대 트럭을 뒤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호송대 트럭을 앞질러서 너무 빨리 나가게 되면 뒤잡기 버그가 풀려서 적들이 나오게 되니 천천히 배럭스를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럼 포인트 도착할 때까지 적들이 나오지 않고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크입니다. 여기서도 구루마는 필수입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구루마를 타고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적들을 모두 처리해줍니다. 적들을 모두 정리하고 나면 미니맵에 표시가 뜨게 되는데 표시가 뜬 바이크를 탑승하고 포인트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이동할 때 차량을 탄 적들과 오토바이를 탄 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가지 길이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와서 직진을 하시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그대로 직진해서 언덕 아래로 내려갑니다. 너무 빨리 달리면 오토바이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 속도 조절해 주셔서 천천히 언덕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 따라 이동하시다가 이 포인트에서 우회전 해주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알려드린 길은 밴이 나오지 않고 오토바이를 탄 적들만 나오기 때문에 바이크 타다가 차에 부딪혀서 넘어질 일이 적습니다. 그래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 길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피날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흥하실 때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한 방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저장, 차저, 헬기 저장, 헬저, 작업 망치기, 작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헬기 차량을 저장하시는 분은 미리 0604 라스라구나스 아파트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차고에 시민차나 안 쓰는 차량을 한 대 넣어 놓으셔야 합니다. 우선 차저입니다. 시작하게 되면 4인승 차량을 뺏어서 퍼시픽 은행 옆에 주차합니다.
그리고 0604 라스 라구나스 아파트 차고로 들어갑니다. 차고에 들어가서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탑승합니다. 그리고 헬기 저장이 완료될 때까지 대기합니다. 다음은 헬기 저장입니다. 헬기 저장은 영상대로 하시면 되는데 헬기가 젠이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중에 정리된 영상이 있으니까요. 아래 고정된 댓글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기를 가지고 라스 라그나스 아파트 근처에 착륙을 하시고 아파트 차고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탑승하시고 작업을 망치라는 신호를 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을 연타해서 신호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는 작망해주세요 라고 친절하게 말씀드려야지 하시면 안됩니다. <laughs> W나 S키가 눌리게 되면 타고 있는 차량이 차고 밖으로 나와져서 헬기랑 차량이 저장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1111로 작망 신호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작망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차량을 타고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를 찍고 차저분이 은행 옆에 주차해 놓은 차량 위에 올라가서 대기합니다. 언제까지? 작망 신호가 나올 때까지요. <laughs> 1111 연타로 작망 신호가 나오면 homing launcher나 RPG, grenade launcher로 멀리 있는 시민차 한 대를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재시작을 하게 되면 은행 안으로 들어가서 각자 담당한 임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폭파 담당은 철문 3개를 열어주셔야 되고 돈을 담아주시면 되고요. 해커는 지하로 내려가서 금고문을 해킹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통제 담당은 시민들의 위협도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폭파 담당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 철문을 여시고 두 번째 철문도 엽니다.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Compact Grenade Launcher로 액자의 왼쪽 하단을 맞추게 되면 한 번에 경찰 2명이 정리가 됩니다. 경찰이 처리됐으면 해커분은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키로 이동을 합니다. 알파벳 E키를 눌러셔서 해킹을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화면이 전환되면서 내 컴퓨터를 클릭하시고 외부 장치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두 개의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이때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시면 매트릭스처럼 글자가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빨간색 글자가 가운데 왔을 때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모든 글자를 맞춰주시면은 금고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제 폭파 담당은 앞에 보이는 마지막 철문을 여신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돈을 다 담아서 나오시면 됩니다. 해커분은 이제 하실 게 없으니 위로 올라가셔서 통제 담당과 같이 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통제 담당입니다. 보편적으로 100렙 넘는 분들이 통제를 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RPG라는 무기를 들고 있으면 따로 총을 쏘지 않아도 위협도가 감소가 되질 않습니다. RPG가 없으신 분이 통제를 담당하게 되시면 돈을 다 담을 때까지 계속 총을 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100렙 넘는 분들이 통제 담당을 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통제 담당은 두 분인데 한 분은 1층에서 RPG를 들고 돈을 다 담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한 분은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에서 경찰이 나오는데 해커가 해킹을 시작하면 2층에서 경찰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두 명의 경찰이 나오는데 빠르게 정리를 해주시고 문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이는 두 개의 문에 근접지뢰를 하나씩 붙입니다. 그리고 나가기 전에 이 벽에도 하나 붙여놓습니다. 이러면 더 이상 신경 쓸 게 없습니다. 경찰이 나오다가 근접지뢰가 터지면서 그 상태로 바이바이 되는 거죠. <laughs> 쉽죠? 자, 이렇게 근접지뢰까지 다 붙였으면 1층으로 내려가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돈을 다 담을 때까지요. <laughs> 자, 돈을 다 담고 포인트에 모이게 되면은 영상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영상이 끝나게 되면 돈을 담은 분은 은행 안에서 대기해 주시고 나머지 세 분이 밖으로 나가서 경찰들을 정리합니다. 정리가 끝나면 아까 저장해둔 차에 4명 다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찍어가면서 헬기 저장한 위치까지 이동하시면 됩니다. 헬기에 도착을 하셨으면 바이크를 터트리시고 헬기에 탑승을 합니다. 이렇게요. 여기까지 다 됐으면 그냥 거의 끝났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헬기를 타고 딩이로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딩이로 가기 전에 경찰을 떼는 게 안전하겠죠. 경찰 떼는 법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철교 아래로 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미니맵에 보이는 포인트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 포인트가 어디냐면 계속 고도를 높이다 보면은 다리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그 다리 근처에 마지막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찍고 딩이로 이동을 하시면 경찰이 다 떨어집니다. 이제 딩이를 타고 포인트로 이동을 하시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리카부터 퍼시픽까지 공략 영상을 쭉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 주세요. 이해가 되실 때까지 끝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